주니어라는 다이너에 왔어요.
완전히 노란, 노란자를 들어가거든요.
응, 이거 버터야, 버터. 선생님 질문하면 어떻게 하지?
네.
선생님이 여기서 제일 귀여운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그런 말 없어.
그런 건 안 물어봐? 그럼 뭐 물어봐?
왜 여기서 소리가 날까? 이런 거 물어봐?
응.
그럼 이든이가 뭐라고 대답해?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아, <laughs> 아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요? 근데 여기 놀이학교 아니니까 이렇게 막, 막 시끄럽게 장난치는 거야, 이든이도?
응. 이 정도니까 비비비동. 내가 어떠? 내가 어떠? 엠엠엠 어디 있지?
어?
엠엠.
뭐 먹고 싶다고?
엠엠.
엠앤엠 먹을까?
응.
알았어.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요?
이거요.
그게 뭔데요?
스파이더맨.
<laughs> 맛있게 먹어요. 무슨 맛이에요, 근데?
근데 딸기 맛이에요.
아, 오케이.
어, 잘 골랐네. 어, 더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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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이제는 레몬 맛으로 바뀌었어.
응.
아, 그래?
진짜? 아내가? 맛있겠네.
눈이 레몬 맛.
레몬 맛이야? 아,
나 맛있어?
눈이 제일 맛있어.
아, 눈이 제일 맛있어?
추워, 더.
더워.
자연사 박물관 왔어요.
여기 앞에 바퀴 있으면 어떡해?
우와.
여기 바퀴.
그렇네? 어떻게 그러면? 진짜가 다 죽은 다음에 이렇게 해놓은 건가 봐. 와, 들어오자마자 장난 아니에요. 이제 이미 시선이 뺏겼어요.
아, 저기다.
유진이 지금 신나서 난리 났어요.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너무만 아직 잡아먹는 얘, 얘는 조금 아니잖아.
유진이 지금 이 친구가 계속 이래서 막
I think that I think those coyotes are yelling at
Right, right.
Yeah, big deer, right?
Yeah, because 근데 얘가 잡아먹으려면 얘를 막 이렇게 죽여야지 잡아먹을 수 있잖아.
Yeah. 어. You see an opossum where? Oh, right.
죽여야지 잡아먹을 수 있잖아.
Let them take a
No, it's okay. It's okay. It doesn't matter.
It's okay.
이빨이 없, 이빨이 없어서 잡아먹는 거야, 얘는.
So cute. Three.
얘는 이빨이 없어서 잡아먹는 Mary,
Ah, so cute.
Not so very big.
Mary. And now
아, 마마.
엄마는 진짜.
근데 어디 간 거 같아? 저기가 인도야.
얘랑 노, 놀이러 간 것 같아.
아, 쟤랑 놀러 간 거 같아? 쟨 누군데?
없네?
어, 없네? 그 자연사 박물관에 왔고요. 뉴욕에 거주하시는 분 계시다면은 무료 입장을 들어올 수 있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슴으로 변신했어.
어.
아빠는 염소로 변신해?
네, I'm 염소. 아이, 무서워. 올라갈까요, 이제?
아니, 엠엠엠은?
애매면 이따가 우리 보고 먹자.
공룡 보고 카페, 여기 안에 카페 가자, 이제.
어?
으이?
응? 우와, 옛날 다 공, 공룡 전시래 이게.
너무 크지?
아, 진짜 크다 했나 공룡.
상어 볼래요, 상어.
상업으로 갈까?
원래 이전에서.
가자, 가자, 절로 가자.
야! 도망가봐. 도망가봐.
여긴가요? 여긴가요? 그, 어, 자리 많고요.
이거
여기 스시 있고 피자 있고 치킨 있어요.
진짜 크다, 그지?
와, 진짜 많다. 무료 입장 시작한 다음에도 네 시 반 이후에 무료 입장 하는 사람들이 엄청 몰려와요. 저는 비를 뚫고 허쉬 스토어에 왔어요.
와, 쿠키앤크림 프레츠.
이거 맛있잖아.
이거?
네.
이거 먹어봤어, 이거?
네.
난 안 먹어봤는데? 이거 아니네?
하나 먹어봐. 오 불밖에 안 해.
이거야?
네. We stuff your cup을 저희가 조합하는 건가 봐요.
뭐가 만들지 모르나 봐.
맞아, 엄청나다 이거.
아, 와, 대단하다.
아니, 주황색, 갈색 있는 거 엠엠 아니야?
어, 저건 아니, 엠앤엠은 아니고 엠앤엠 비슷한 거야.
바지는 우리네 이거?
어?
바지제 우리? 하나, 둘, 셋.
잘하네, 에딘이.
잘, 잘 벗어네 이건 왜냐면 아, 가벼운가 봐.
어.
에딘이가 듣는 거 아닌가요?
이거 한번 들어봐요. 오, 우리 애기 많이 했네.
마음에 드나요?
네.
가서 먹을 건가요?
네.
네.
어디 가서요?
호텔방 가서 계산하고 먹을까요? 파티하면서?
응.
유후.
응. 하지 마세요. 왜냐면 여기는 멋있는 게 많아서 이해하면 안 돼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하려.
안녕하세요.
Haven't even eaten yet. Do you want water at least?
야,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s.
You're welcome, guys.
이거
I'm gonna bring one more for the kid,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근데 이든이가 네 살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 네 살 치고 왜 이렇게 키가 작지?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해? Thanks.
Thank.
<gasps> 근데 뭐라 해야 돼 이럴 때?
와, Thank you.
You're welcome.
타로라서 약간 밥이랑도 비슷한 느낌.
어, 그 이든이가 밥 먹고 싶다니까 밥 먹으러 왔네 이든아.
어떤 게 밥인데?
밑에가 밥이고 위에가 연어거든? 이든이 먹어보자.
나 어떤 게 있다고? 이게 어디 있어?
여기
어, 이게 어디 어디 있는 건데 원래?
공장 할머니 할아버지.
아, 그래. 이든이 똑똑하네. 여기 오 층인데 사람 진짜 진짜 오늘 콜럼버스의 날이라서 쉬는 사람들 다 나왔나 봐요.
오빠 딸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밥 먹으러 이탈리안 왔어요. 가자. 이든이 어디 있어?
이든이, 그리고 세훈이, 준우, 태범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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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나,
어?
그리고 선생님, 책,
책?
그리고 그림.
그림.
끝!
볼 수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시간을 보내.
아, 네.
어, 숨었네?
어, 숨었어. 왜 숨어 있을까?
그 사자가 너무 무서워서 숨어있나? 유령인가?
유령인가?
너무 멋있다, 그지? 여기는 이탈리안 음식점인데 지하 이런 서점도 있고 정확하게 bistro and bookstore라고 하더라고요.
나를 이런 발레하고 있는데?
좋네, 이제 발레하고. 발레할 만큼 공간도 넓네, 그지? 재밌다, 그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다 했습니다.
좋아요? 이든도 reading 좋아해요?
응.
어, 좋아. The yellow and orange love science.
이제 science 좋아해?
응.
이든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뭐야?
이게 무슨 색인데?
그 하얀색.
양이 많진 않다.
그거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더 시켜야겠다.
응. 먹, 먹어봐.
No.
No.
그래도 먹어봐.
그럼 땅에 올려서 먹을게.
아니, 올려서 못 먹어.
그럼 엄마는 안 먹어.
이든이가 먹어봐 한번. 이든이 먹은 거 한번 보여줘.
응, 마유네.
아니야, 아니야.
이름 큰일 났는데.
아니, 멍멍이라고 했는데.
멍멍?
멍멍이.
멍멍이야?
응.
멍멍이구나. It doesn't take much for us to understand each other, but it hasn't always been this way. Different from how we are today. 이거 애기잖아.
뭐가 있다고?
분수 지나면 있어.
아, 분수 지남에 있어?
분수 저 터널 있지.
Smoked uh, and peachwood.
Yeah, wow.
Coming from Korea.
Korea. Yeah.
Welcome.
Thank you.
Premium Scotch, premium bourbon.
Cool. Oh, thanks.
You're welcome, guys. Cheers.
Sure. Thank you.